사일런트 힐의 모티브가 된 지역, 센트레일리아. 센트레일리아는 미국 펜실베니아주 콜롬비아 카운티에 위치한 탄광촌 도시입니다. 55년간 불타고 있는 악몽의 도시로 알려져 있으며, 정확히는 도시의 외부가 아닌 지하 탄광의 화재가 꺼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게임과 영화로 잘 알려진 사일런트 힐의 주 무대이자 모티브가 된 지역입니다. 1828년 무연탄에 불을 붙이는 방법이 개발되며 센트레일리아의 사람들이 모여 탄광촌이 형성됩니다. 1854년 센트레일리아에 석탄을 실어 나르는 철도가 완공되며 1856년 펜실베니아주 최초의 광산이 열리게 됩니다. 그렇게 1890년 탄광촌의 인구수는 2761명에 이르게 되지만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여 광부들이 군대에 입대하게 됩니다. 그렇게 탄광은 점차 쇠퇴하며 버려지게 됩니다. 이후 1962년 5월 27일 센트레일리아에서는 비극의 화재가 발생합니다. 지방 정부에서 고용된 소각회사 직원들이 쓰레기를 소각하기 위하여 매립장에 불을 붙이고 타들어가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어느 정도 소각이 되자 소방관들이 불을 진압하였으나 완전하게 꺼진 줄 알았던 불은 쓰레기 매립장 근처 버려진 탄광 석탄에 옮겨붙게 됩니다. 그렇게 지하에 버려진 탄광 전역에 불이 붙으며 사태는 걷잡을 수 없게 커지게 됩니다. 센트레일리아 주에서 생산되는 무연탄은 한번 불이 붙으면 끄기가 매우 어려운 특성을 가지고 있었고, 펜실베니아 주에서 두 번의 진화를 시도하였으나 처참하게 실패 후 추가 진화 계획까지 포기하게 됩니다. 이후 시간이 지나 지하의 온도가 높아지며 도로가 갈라지고 차량의 운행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또한 싱크홀이 생기며 유독 가스가 뿜어져 나오는 등 상황이 더욱 악화되자 1984년 4,200만 달러를 들여 주민들을 강제로 이주시키게 됩니다. 이후 센트레일리아의 경고 표지판에는 이러한 문구가 쓰이게 됩니다. 지하 광산 화재. 이 지역 보행 혹은 운전 시 심각한 부상이나 사망을 초래할 수 있음. 2007년 남은 거주자 9명, 2013년 8명, 2017년 기준 4명이 남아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펜실베니아 주정부는 해당 지역 지속 거주 후 사망에 이르는 경우 모든 재산을 강제 수용한다고 발표하며 이주를 요청했습니다. 2019년 현재 모든 건물들이 붕괴되고 나무와 풀이 무성하여 마을이 존재했었다는 사실조차 몰라볼 만큼 바뀌게 되었습니다.